Tuy nhiên, luật khoa học và công nghệ quy định Ngân sách nhà nước hàng năm dành không dưới 2% ngân sách nhà nước cho khoa học công nghệ Tổng đầu tư của toàn xã hội vẫn chưa được 1% GDP Trong khi các nền kinh tế lớn trên thế giới chi khoảng 3-5% GDP cho khoa học công nghệ Khi đầu tư chưa đủ thì khó có thể tạo nên cơ sở hạ tầng và tập hợp đội ngũ khoa học tinh hoa để thực hiện các dự án khoa học có ý nghĩa đột phá để nâng cao năng lực vị thế của nền khoa học quốc gia phục vụ phát triển đất nước. Ông nói và cho biết các yếu tố thúc đẩy trụ cột phát triển khoa học làm chưa tới nơi như vậy khó tạo ra môi trường để các nhà khoa học trẻ tiếp cận và tạo đột phá. Tuy nhiên, luật khoa học và công nghệ quy định. Karena... 과학기술법이 규정했다. 뭐라고 규정했냐면 원색야학 항남 매년 국가의 예산 원색 예산이죠. 매년 국가의 예산은 Zain Coms의 이픈점색야학조 과학공예 z a 어떤 어떤 것에 대비해서 떼어놓다, 뭐 저축하다, 영화의 스페어 같은 거죠. 그런 개념인데, 그런데 z e i n t e San 그러면 시간을 떼어놓는 거니까 이게 시간을 쓴다는 의미로 같이 쓰이는 거죠. 어떤 어떤 것을 위하여 시간을 떼어놓는 거니까 그것을 위하여 시간을 쓰는 겁니다. z e i n t e San 많이 나오는 표현이니까 알아두시고요. 자인 쪼 이게 쪼 하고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냥 무엇을 위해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여기서는 쪼가 있으니까 쪼 주의 것을 위해서 쪼과학공의 과학기술을 위하여 헌색냐노 국가예산의 2% 콤즈의 2%보다 낮지 않게 그러니까 최소 2%를 떼어놓으라는 겁니다 저 과학기술을 위하여 과학기술 명목의 예산으로 2% 정도는 이제 집행을 해라 그런 것이 그 과학기술법에서 규정한 것이라는 거죠. 더더욱과 또한 사회 번제적 못 GDP 총투자 더더 또한 사회 또한 전체적. 사회 전체의 총 투자는, 어, 번, 여전히, 쓰어덕 즈어독, 썩어득이, 뭐, 뭐가 되지 않은, 뭐 미완의 상태인, 이런 뜻이 되니까, GDP의 1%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사회 전체적인 총 투자가 여전히 GDP 1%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는, 이제, 국가의 예산 대비 2%를 최소한도 지출하라고, 이 과학법이 규정했다는 거고, 지금은 기준이 좀 다, 지금 얘기하는 기준이 좀 다릅니다. GDP. GDP 1%가 안 된다, 는 얘기고. 점히깍낸긴때는젠테즈의점히점히는 좀 هي. 좀 이게 원래 뜻은 보면, 뭐뭐 뭐 하는 동안. 그래서, 뭐뭐 하는 동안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편이라고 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어의 while, meanwhile 이거랑 거의 비슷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낸킹 때 내는 토대라는 말이라 했죠. 근데 경제라고 할때 그냥 낸킹 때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거고 전 세계의 대규모 경제 강대국들 얘기를 한 겁니다. 전세계의 대규모 경제들은 찌, 찌는 쓰다. 돈을 쓰다. 이럴 때 찌. 그 지출이라할때그지자입니다 광, 바덴, 남, 펀 점, GDP. 약 GDP의 3 내지 5%를 쓴다. 조, 과학, 공, 예. 과학기술에. 전세계적으로 봤을 때큰 나라들, 당대국들은 GDP의 3 내지 5%를 이 과학 기술에 쓰고 있는데 에, 베트남은 아직 뭐 1%도 안 된다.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조금 복잡한데요. p.d.d. <디가> 투자가 아직 충분치 않을 때 d, t는 이 희하고 호응이되는 그런 말입니다. 해석은 뭐 특별히 필요가 없어요. 네우 만약에 뭐뭐 하면 네우 티 이렇게 호응하는 것처럼, 히 티. 이렇게 호응이 됩니다. 허, 겉에 따오는, 겉서, 하, 덩. 바, 덮, 헉, 더, 유무, 화, 덩, 헛. 대응 우, 화, 헛. 띵, 화. 허, 어렵다. 겉에 따오는, 따오는, 조성하다. 따오가 만들 줄잘 알았죠? 조성할 수 있는 것이 어렵다. 뭐, 상당히 베트남식 표현인데, 우리 같으면 이럴 때 꽃, 해가 필요 없죠. 그런데 베트남은 이걸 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조정하기가 어렵다. 거스하동 인프라스트럭처죠. 인프라스트럭처와 그리고 떡법떡법은 한자는 집합입니다. 그래서 노이무 팀이죠. 띵화 한자로 정화예요이 정은 정해라고 할때 정자거든요. 띵화라는 것은 엘리트를 얘기 합니다. 엘리트. 그러니까 엘리트 과학자들 팀과 인프라 스트럭처를 조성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죠. 그러니까 투자가 충분치 않으면 인프라를 조성하고, 과학자, 인재 과학자들을 모으고 하는 것이 어렵다는 얘기고, 대특히 깍지한 과학과 이응야돋파. 깍지한 과학, 그러 여러 그 과학 프로젝트들이 그 프로젝트, 어떤 프로젝트냐 하면, 고 이응이야 독파, 독파 돌파를 라 했죠. 돌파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과학 프로젝트들을 실현하기 위하여 베트남이 현재의 상황을 돌파하기 위해서 독파 돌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과학적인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실현하기 위하여 필요한 게 뭐냐면은 이런 인프라가 필요하고 이 인재풀이 필요하고 이런데. 투자가 충분치 않으면 그게 안된다는 거죠. 대 <목소리도> 넝까오 낭력비태 꾸어 넨 과혹 꼭자 훅부 홧지엔덧 넌까오고양하다죠제거하다 능력을 역량을 제고하고 그리고 비태 위세죠. 위세 위상입니다. 위치 또는 위상 넨 과혹 꼭자 국 국가의 과학의 위상. 그런데 국가의 과학이라는 것은 북부 더 국가의 발전에 북부 공무하다 서비스하다. 입, 그러니까 뭐 이럴 때는 이바지 하다로 정도로 이제 풀이를 하는 게 매끄러울 것 같고요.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는 국가 발전에 이바지하는 그런 국가의 과학에 위상, 그리고 역량을 제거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들이란 것. 그러니까 구문이 좀, 막, 중첩이 되어 있고 복잡해서, 어, 떻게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그런, 이게 그런 구조입니다. 엄, 너이, 조 저, 엣. 이 사람이 얘기하기를, 깍, 이웃, 또, 툭, 더이, 주껏 꽃, 왓, 엔 과, 학 요소죠, 요소. 여러 요소들. 투 떠이 촉진하다. 과학 발전의 기둥을 촉진하는 여러 요소들. 람저 떠이의 떠이는 늘 뎬하고 비슷하죠. 뎬하고 거의 같은 의미로 쓰이죠. 써 뎬너의 그러니까 아직 오지 않은 뉴버이 그래서 호 따오자 모이죠. 이 환경을 조성하기가 어렵다. 대 깍냐 과학제 띠앱건과 따오파 깍냐 과학제 젊은 과학자들이 띠건 접근하다, 접근해서 돌파하도록 환경을 조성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신 분들이 있을 텐데, 끈기를 가지고 한번 해보시면, 뭐 그렇게 이게 대단한 것들이 아닙니다. 자꾸 반복해서 보면 예, 익숙해집니다.